안녕하세요, 신인류 청묘입니다. 진화 성공! 고유결 기대가 되십니까? 전 별로던데? 옛날 그 박명수 씨의 그 명언이 떠오르네요. 그럼 하지마 이씨! 고유결 소환 방식이 이제 개편이 되었어요. 이거를 오늘 이제 해볼 건데 이따가 이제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순서대로 한번 해봅시다. 고유결 매물이 없다고요? 아, 조졌네. 빰빠밤 빠밤 빰 빠밤 빰빰 빰빠밤 빠밤 빰 빠밤 빰빰. 아이고야. 아, 네. 탈락이라고요? 아, 봐주세요, 한 번만. 아, 오랜만입니다. 네, 오랜만에 그 검은사막 컨텐츠가 뭐 새로 나온 컨텐츠는 아니지만 좀 어느 정도 개편이 된 컨텐츠가 나왔다 해가지고 오랜만에 유튜브 영상을 이렇게 촬영하게 됐어요. 그게 바로 뭐냐, 지금 이렇게 화면에도 지금 이렇게 보이다시피, 네, 그렇습니다. 네, 고대 유적의 결정 소환서가 개편이 됐어요. 이게 어떤 식으로 개편이 됐냐면 이 빛바랜 고대 유물에 전부 다 파티원들이 이거를 일정 양을 넣어서 까는 형식입니다. 전에는 이제 보상을 파티장만 더 좋은 보상을 받고 파티원들은 그 나머지 그 쪼무레기들만 먹었었는데 이제 파티원이랑 파티장 전부 다 똑같은 보상을 받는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총 1단계에서 5단계까지가 있는데 1단계는 150공, 2단계는 190공, 3단계는 220공, 4단계는 240공, 5단계는 260공이라고 합니다. 근데 방어력은 안 적어줬어요. 너무 친절하게도. 이 파티원당 이 단계 수에 맞게 넣어야 돼요. 그래서 5단계 같은 경우에는 고대유적 결정 소환서를 5장을 넣어야 되는데 한 명이, 그럼 총 몇 장입니까? 25장이죠. 네, 25장을 한 번에 녹일 수가 있다고 해요. 아까 시청자 말로는 5단계 피통이 엄청 많다 뭐 이렇게 얘기는 제보가 들어왔긴 했는데, 일단 저희는 오늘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순서대로 해볼 예정입니다. 저희 파티원 공격력은 몇인지 모르겠는데 뭐 대충 물어볼까요? 님들 대충 공격력 좀 불러주삼. 공격력 296, 300, 314, 381. 평균 한 290 정도 되네요. 게임이 쳐 고여가지고 <laughs> 고인물밖에 안 남은 거 보소. 1단계부터 한번 가볼게요. 1단계. 1단계. 이게, 오! 한 개. 오, 이렇게! 오, 한 개씩 넣으면 되네. 오, 졸라 신기해. 오, 신기하네. 근데 이름까지 적혀져 있네요. 파티장이 먼저 소환서를 등록하면 소환 단계가 결정됩니다. 아, 넣은 그 개수에 따라 단계가 결정이 되는구나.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같은데? 고대 유물이 빛을 발하며 강력한 적들이 몰려옵니다. 오, 뭐야?
무슨 뭐 잡몹이랑 같이 나오네? 아, 이건 약하네요. 개단단하다고? 야. 아, 우리 공격력 대비 좀 단단한 건가? 아, 피가 꽤 있다. 근데 보상은 1단계 보상은 똑같은 것 같네. 나오는 몬스터는 1단계 같은 경우에는 똑같네? 맞죠? 1단계가 똑같네. 보상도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5명이서 똑같은 보상 받는 것 치고는 뭐 속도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냥 뭐 일단은 공격력이 우리가 어느 정도 되니까. 근데 보상은 기파 4개. 잠깐만요. 설마 이게 다야? 뭐야? 꾸러미는 따로 안 줍니다. 이게 일단 1단계 보상이고요. 그럼 2단계 한번 해볼까요? 다들 넣어주세요. 2단계 스타트. 근데 소환하는 시간이 조금 걸리긴 하네요. 아니, 몬스터 소환만 30초 걸림. <laughs> 오, 우리가 공격력이 좀 있는데, 오, 2단계인데 이렇게 걸려? 오, 잠깐만. 일단 첫째네 기파 2개. 와, 생각보다 안 죽는데? 와, 2단계 치고는 조금 피가 많네요. 야, 이거 3단계, 5단계 진짜 큰일 났겠는데? 거의 2분 정도 걸렸는데 저희 10개에서 12개 정도? 2단계는 10개에서 12개, 8개도 있네. 8개에서 12개.
A few moments later.
이렇게 마지막 5단계 한번 가볼게요. 5단계. 5단계. 오, 5단계 외형은 뭐 그대로인 것 같네요. 오, 피통 좀 많아. 확실히 피통이 많아진 게 느껴진다. 하지만 평균 공 290한테는 꼼짝 못한다. 오케이. 잠깐만요. 아, 시간 안 쟀다. 조졌다.
오, 계약구 안 죽는 거 봐. 아, 이거 계약구가 이번, 뭐냐, 여기서는 무적 패턴 없나? 전에는 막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조금 오래 걸렸었는데. 오, 8개. 사운일까지. 뭐 디버프 같은 건 다 들어가네요. 밑에 뜨는 거 봐서는. 아, 어디가. 아, 내가 말 때리지 마. 오케이, 일단 잡았습니다. 5단계까지. 기파는 총 저는 이제 26개 먹었고요. 저희 팀원들은 25개에서 27개 이렇게 먹었네요. 오케이, 3분 10초 정도 걸렸네요. 기존에는 수익이 어느 정도 됐습니까? 1시간당 혼자 했을 때 1.2억? 와, 1억 조금 넘었어? 2억도 안 됐네? 근데 만약에 이걸 3분 10초 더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해봐. 진짜 졸라 빨리 돌아서 3분으로 돈다고 쳐봐. 20번을 돈다고 치면은 시간당 기파를 500개를 얻을 수가 있다. 고유결 200만 기준이에요. 이렇게 했을 때인 거라서 이게 되게 유동적이야. 만약에 이 작업을 많이 하면은 기파 가격은 줄어들고 고유결 가격은 올라가겠죠. 그럼 수익이 되게 줄을 거예요. 좀 나중 되면 기파가 싸질 것 같은데? 어느 정도 가격이 좀 타협이 되지 않을까? 그럼 그때 기파를 그냥 사는 것도 괜찮을 듯. 왜냐면 이거 솔직히 돌기 싫잖아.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고유결, 고어, 금서 이거 돈 옛날에 많이 벌린다고 했을 때도 여러분들 하셨나요? 아니요. 이거 하던 사람들만 했어요. 그분들이 다 이거 공급해줬다고. 돈 많이 벌어도 할 사람만 해. 왜냐면은 지루하거든. 다들 오늘 해본 소감 궁금한 거 있는데, 청묘님 오늘 팬티색 뭐예요? 노란색.